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베드로와 바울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희한하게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 이렇게 일치를 할까? 그러면 우리도 이들의 신앙 고백처럼 그들과 같은 방향으로 깨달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2000년이 지났습니다. 그들의 신앙 고백, 2000년 후에 태어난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그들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거 기적이죠. 이것은 한 피받아 한 형제 된 자들에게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오늘은 육신을 쫓는 생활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보려고 그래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죄사함에 대한 얘기, 그리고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믿은 그 다음 날부터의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는 것. 이래서 예수님은 성육신하셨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로 하여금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는 삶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면 이 땅에 살면서 방탕한 삶을 사는 걸로 표현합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다. 그러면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한다. 그 사람들은 내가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뭐 유흥가에 가지 않는 걸 가지고 비난한다고 자꾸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요, 음란이다, 방탕이다 이런 말들을 우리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놓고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을 때를 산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나타나시고 빛이 비춰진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내 마음에 비춰서 발생하는 것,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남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이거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남은 인생은 내가 이제 보답의 인생을 사는데 내가 해드렸어라는 개념이 아닌 거예요. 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역대상 5장 25절인데요. 간음이 뭔 뜻이에요? 간음의 뜻은 참 하나님 여호와가 아닌 다른 영적 존재의 영향과 지배를 받는 걸 간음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방탕이라는 것, 극한 방탕에 다람쥐한다는 말의 의미는 미혹의 영이 역사하는 그 깨달음을 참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신 성령의 역사를 착각하는 것. 그래서 자기의 의의 열매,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그렇게 먹어대면서 그것이 맛있는 음식이라고 착각하고 먹는 것. 이게 극한 방탕이에요. 야, 이게 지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는 자들이 이렇게 육신을 쫓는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렇게 방탕한 표현을 쓰니까 여러분들은 막 도덕과 윤리적인 차원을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신앙생활이라고 여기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긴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것, 마음으로 느끼고 깨닫지 못하는 것. 사실 이게 뭐냐면 부판자의 삶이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듣지 못하니까 예수가 그리스도한 사실, 예수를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할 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을 정욕을 따르는 자라 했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자라 했어요. 자, 바울이 이런 얘기를 뭐라 하냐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을 보면 우리는 마치 이 땅에 살면서 이런 걸 하지 않는 것이 예수 믿는 자의 당연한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는 말이 그리스도의 마음인 거예요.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의 부활. 내가 이런 존재라고 깨닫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마음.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형제 사랑을 예수님처럼 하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것을 자꾸 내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형제 사랑을 위해서 삶을 살게 하는 오늘, 이게 그리스도로 믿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도모하지 않는 삶입니다.
자기 우상 숭배적 존재의 삶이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인 거예요. 그래서 간음의 개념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성경의 해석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런 십계명에 대한 것, 이 모든 것들은 어디에 숨어 있냐면 단 하나의 개념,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즉 형제 사랑, 여기에 다 들어있는 얘기예요. 간음하지 말라, 살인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 말라, 탐내지 말라. 이 모든 계명들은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 무덤에서 부활, 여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다 율법을 다 이룬 거예요. 온전한 율법을 이룬 것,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 부활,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 이게 나로 하여금 율법의 완성을 시켜준 것입니다. 오늘은 좀 여기까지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고민을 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이방인의 뜻과 하나님의 뜻, 이것을 내 마음과 양심에서 어떻게 분별되어지는가, 이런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고민하는 내용이 너무 어려운 내용이라 한번 이어지는 설교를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어떤 내용이 들어오나 마음과 양심의 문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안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